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만도 편히 잘 주무셨습니까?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아, 목소리가 좀 잠겨서 제가 좀, 어, <clears throat> 감기가 낫는 듯 낫는 듯 하더니 계속해서 이렇게 괴롭힙니다. 여러분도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번 감기는 어떻게 다 나은 것 같은데 또 그러고 또 걸리고, 공통된 감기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어우, 이번 감기처럼 지독한 감기가 뭐 없다고 예전부터 그랬는데 계속해서 점점 더 심해집니다. 여러분 아세요? 감기로 죽은 사람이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보다 많다던데요. 감기는 점점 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왜? 비루스 인플루엔자도 비루스도 자기도 살아남으려면 더 강해지고 강해져야 되니까요. 감기는 아마 점점 더 강해질 겁니다. 감기약은 개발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편에 있다고 생각되지만 마귀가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우리가 하나님 편에 붙어 있는 만큼 마귀는 더 그것을 떼, 세게 떼놓으려고 우리에게 더 발악을 하고 덤벼듭니다. 여러분, 감기 이겨내신 것처럼 마귀를 이겨내고 하나님 편에 더 딱 달라붙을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땅, 땅, 땅. 이제 오늘 드디어 끝납니다. 땅 정복전쟁이 끝나고 분배까지 끝났습니다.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 여호수아의 말씀, 오늘 그 말씀 가운데 저는 오늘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 여호수, 여호수아 이십 장 삼 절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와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주, 아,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스라엘의 이 도피성이 한 네 군데 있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이 됩니다. 어, 정복전쟁을 끝내고 땅 분할을 모두 마친 후에 제일 먼저 성경에 기록된 것이 바로 도피, 그 플루크트하는 겁니다. 피해가는 거예요. 도피성, 이것이 뭐냐면 성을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로 피해라. 어떤 사람들이요? 의도하지 않게 부지불식 중에 누군가를 죽이게 되었습니다. 원하지 않게, 의도적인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살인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 중에 사람을 죽이게 된 사람들이 도망가서 거기에 숨어, 그 안에 들어가면요, 어떤 사람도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살인자를 꺼내다 죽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꺼내 죽인 사람은 반드시 죽이게 돼 있습니다.
이 도피성, 피해 있어라라는 것을 만든 것입니다. 이 도피성의 근원은 그 이전부터 훨씬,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노마된 그, 그러니까 유목민이었지 않습니까? 양을 데리고 이곳저곳을 목초지를 따라 이동을, 지금도 베두인들이 그러고 있죠. 그렇죠? 일정한 곳에 정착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풀을 찾아 이동을 하는 이 노마덴들에게 있었던 전통 중에 하나가 그 자기의 부족, 자기가 함께 생활하고 데리고 다니는 사람 중에 누구를 해하거나 죽이면 반드시 그 사람을 쫓아가서 죽입니다. 지금도 뭐 그랬고 뭐 명예살인이니 이게 이슬람 쪽에 있는 그전 전통으로 남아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아주 오래된 몇천 년이 된 관습이에요. 예, 특별히 이 가부장적인, 그러니까 족장에 대한 시-, 절대 신뢰, 가-, 족장의 말이 곧 법이 되고 저 사람 죽여 하면 죽이고 내쫓아 하면 내쫓아는 그 아브라함, 그 아들 이삭, 야곱 전부 다 족장들이었죠. 그렇죠? 족장들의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었던, 왜요? 양들과 낙타와 말들을 데리고 다니는데 그 사람이 어디로 가자 어디로 가자 거기 가서 목초지가 없으면 물을 못 구하면 부족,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다 죽는 거예요. 그 사람은 목숨을 걸고 자기 부족들을 데리고 다닐 곳을 책임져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권력을 가졌다는 게 단지 뭐 폭행, 폭력을 행사, 그 가부장적으로 뭐 이렇게 폭력을 행사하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자기 밑에 있었던 아내, 자녀들, 함께하는 식솔들의 목숨을 책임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절대 복종을 요구하죠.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보시오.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 모두가 유일신입니다. 불교 다신이죠. 부처가 여럿이다. 다른 많은 잡신들이 있는데 여기는요, 이 부족장적인 전통에 의해서 절대 복종, 이슬람이란 뜻이 그 뜻이잖아요. 절대 복종을 요합니다. 그래야 살아남거든요. 피해 보복, 우리를 죽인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그들을 해야 한다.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 중에 하나였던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도피성을 만들므로써 그들에게 무의식 중에 자기의 실수로 또는 의도하지 않은 것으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을 보호하는, 참 그 당시에 그 하나님의 인간을 생각했던 모습이 이런 것으로 또 드러났던, 참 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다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뭐 아이 안에까지 풀 한 포기까지 다 전멸하라고 했던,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씩 조금씩 깨닫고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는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하라. 하나님을 점점 더 사랑으로 이해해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 당시 몇천 년 전에 정복전쟁을 끝내고 그 땅 위에 도피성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했던, 하나님이 인간을 따로 사랑하려고 했던 그 모습들을 오늘 이 아침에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하나님을 사랑으로 우리들이 그 하나님을 이해해가는, 그렇지만은 그 족장시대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절대 순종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그리고 충성을, 순종을 잃어버리지 않는 이 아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의 무한 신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